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 제 마지막 출근 날입니다. 여기는 부산 자갈치시장 앞바다입니다. 여기 뒤에 라발스 호텔이지요. 이 영도 다리를 건너면 부산 영도경찰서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마지막 근무하는 장소가 영도경찰서였습니다. 스물여섯 살에 경찰관이 되어 이제 육십한 살이 되어서 이제 제가 어, 꿈이었고 늘 하고 싶었던 경찰관 제복을 벗습니다. 그동안 뭐 회식하면서 많이 울었고 좀 시원 섭섭한 감이 있습니다만, 현직에 있을 때 좀 더 열심히 했으면 하는 아쉬움만 남지 뭐 후회는 없습니다. 그리고 저 함안에 시골집을, 자그마한 시골집을 마련했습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지금 빨리 가고 싶습니다. 제이의 인생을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고 싶습니다. 오늘 마지막 날 어떤 사람들과 악수를 하면서도 울지, 참 어떤, 어떻게 또 감정이 복받칠지 모르겠습니다. 이 영도경찰서 옆에는 가수 현인, 현인의 동상과 스물네 시간 노래가 나오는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경찰서 지하주차장으로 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.
저 멀리 용수산공원이 있고 자갈치 시장이 있고, 여러분 이제 시골에서 텃밭 가꾸는 농부 약초 캐는 약초꾼으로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